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강연이 끝난 후 고등학생들이 내게 전속력으로 달려온 이유. 고등학생이 모인 강연장이었습니다. 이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모여 있어서 모두 눈을 바라보며 교감을 나눌 수는 없었지만 시작할 때 분위기는 그리 좋진 않았어요. 사춘기를 심하게 겪는 아이도 있었고 반항심이나 분노로 가득한 아이도 있었죠. 가끔 중고생들이 모인 장소로 강연을 갑니다. 그럴 때면 담당 선생님께서는 이런 걱정을 하시죠. 아이들은 절대 질문에 답하거나 쉽게 호응을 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작가님 상처받지 마세요. 맞아요. 저를 걱정해서 해주신 조언입니다. 대부분의 중고생들이 저에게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니까요. 하지만 그럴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실한 응원은 결국 마음에 전해지는 법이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잔뜩 반항적인 자세로 앉아있던 아이들이 강연이 끝난 후 전속력으로 저에게 달려왔어요. 그리곤 스마트폰과 노트, 가방 혹은 옷에 제 사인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 아니, 이 중요한 물건에 왜 사인을? 지워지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자 아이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답했어요. 아주 오랫동안 작가님 말씀을 잊지 않고 싶어서요. 진정한 격려나 믿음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작가님께서는 그래도 잘하고 있다고 저희들을 따뜻하게 응원해 주셔서 그 한마디가 무엇보다 저에게 힘이 되었어요. 제가 아이들에게 들려준 말은 그리 대단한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네가 보낸 시간은 결국 빛날 거야. 아니야, 이미 빛나고 있어. 노력한 시간은 널 배신하지 않아. 이렇게 아이들이 보낸 시간에 대한 가치를 믿고 지지한다는 말이었죠. 간혹 울면서 고맙다고 말해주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격려나 인정은 정말 힘이 셉니다. 저도 그런 격려를 받고 자라서 알고 있습니다.
사소하다고 생각한 부모의 격려나 인정이 작은 아이를 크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말해주면 누구든 더 잘하고 싶어지니까요. 물론 부모님의 힘든 마음도 알아요. 밉고 지긋지긋하고 대답도 하지 않는 아이들을 보면 입에서 좋은 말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노가 나를 집어삼키려고 할 때마다 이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려고 태어났습니다. 삶이 힘들지만 그럼에도 열심히 사는 이유는 내 아이에게 사랑을 주려는 그 마음 덕분입니다. 그래요. 때문이 아니고 덕분입니다. 아이도 역시 같은 마음일 겁니다. 부모도 아이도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다만 존재한다는 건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멀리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쉽죠. 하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싸우고 분노하고 실망하고 또 좌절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다시 희망을 갖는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랑이 무엇보다 소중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려고 태어났다는 그 멋진 사실을 늘 잊지 말아요. 다들 방학 때 이것 하세요? 맘카페에서 댓글 폭발한 워킹맘의 고민글. 제목, 다들 방학 때 여행 가시나요? 이번 방학에 아무데도 안 가시는 분 있으신가요? 곧 애들 방학이고 이번에 설 연휴도 길더라고요. 근데 어딜 가도 돈도 많이 들고 애들도 둘이다 보니까 챙겨야 할 것도 많아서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네요. 지금 경기도 안 좋고 올해는 어딜 갈 형편이 아닌데 그래도 애들 방학인데 종일 집에 있으니까 애한테 좀 미안해지네요. 요즘은 방학에 해외여행 안 가면 놀림 받는다던데 그런 것도 괜히 신경 쓰이고요.
정 그러시면 영화라도 보러 가는 거 추천이요. 애들은 그냥 부모랑 같이 있고 싶은 거더라고요. 매년 여행 갈 수는 없죠. 돈도 너무 비싸고. 저는 그냥 애들이랑 키즈카페 가고 썰매장 정도 데려가요. 윗 댓말대로 애들은 부모랑 같이 있고 싶은 거라는 거 공감이요. 저도 매번 여행 가려고 시간과 돈 엄청 썼는데 막상 애들은 어디 갔는지 보다는 뭘 했는지를 더 기억하더라고요. 유럽 간 것보다 놀이터에서 신나게 술래잡기 한 게 더 좋았다며. 중학생 되면 애들 바빠서 가고 싶어도 못 가요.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주세요. 너무 거창한 곳 아니어도 되어요. 방학이 시작되면 아이들은 신나지만 엄마들의 고민은 그때부터 시작이 되죠. 하루에 세 번 식사는 어떻게 챙겨줘야 할지, 방학 동안 뭘 하면 좋을지, 돌봄 교실이나 학원도 알아봐야 하고, 모처럼 방학인데 어디 국내라도 여행 가야 할 것 같고, 여행을 안 가게 되면 왠지 모를 죄책감까지 듭니다. 이에 대해 오십만 부모의 멘토 김종원 작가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이 평생 동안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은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입니다. 아이들은 눈 깜빡할 새에 크고 우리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죠. 그렇기에 얼마나 좋은 곳을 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좋은 시간을 보냈는지가 중요합니다. 아이는 언제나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을 소중하게 기억합니다. 아이가 기억하는 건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입니다. 아이가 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면 자기 안에 존재하는 천재성을 꺼낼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세요. 가격이 아니라 경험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다리를 움직이게 하세요. 생각은 머리가 아니라 다리가 움직이며 작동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생각도 가만히 굳어버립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앞에 들려드린 문장을 포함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새롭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전했던 수많은 문장 중에서 특별히 더 많은 사랑을 받았던 문장들을 모아 가족 모두가 함께 읽으면 좋은 일력으로 재탄생했는데요. 부모님에게 힘이 되는 말, 아이들을 대할 때 도움이 되는 말, 배우자를 대할 때 도움되는 말 등 자녀 교육의 정수를 담은 일력입니다. 식탁, 거실 침대 밑 등에 두고 매일 오 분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요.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 이어집니다.
김종원의 초등 필사 일력 삼육오. 인정하다. 확실히 그렇다고 여기다. 패배나 잘못을 인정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실수를 인정하는 일은 부끄럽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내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실수에도 너그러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드는 말들. 난 괜찮은데 왜 유난 떠는지 다들. 이별이 날카로워 조금 긁혔을 뿐 금방 나아지겠지 하루 이틀 지나면. 침묵의 의미는 꼭 행복하라고, 눈물의 의미는 진실로 사랑했다고. 그녀 떠나간다고 난 죽지 않은 인생이 끝난 사람처럼 날 보지 말아줘. 바람이 스치면 낙엽이 흔들리고 파도가 스치면 바다가 흔들리듯 사랑이 스친 더 흔들렸을 뿐 너 눈물을 보게 되면 부디 모른 척해줘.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내 슬픔은 별거 아니라는 듯 웃어 넘기려는 네가 나 원망스러워. 음, Leave me alone. 내게 다가오지 마. 어차피 떠나갈 사람 정들까봐 무서워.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아무것도 모르잖아 넌. 나 아는 척하지 말아줘. 날 위한다는 말 잠시라도 넓은 혼자 있고 싶으니 날 좀 내버려둬.